밀감 향기 풍겨오는 가고 싶은 내 고향 서귀포를 아시나요? 아! 삼촌, 여기가 어디냐면 예, 서귀포다 아니고 여기가 천지연 폭포에. 아이고 삼촌들, 봄은 봄이 오다 그냥 딱 보나 그냥 꽃도 피고 나무에 막 그냥 꽃이 그냥 열매 열매는 아직 안 열었나. 어쨌든 예, 보난 얼마나 좋수가. 아이고 여기 오나니 제 마음이 그냥 팍 가라앉는 게 그냥 좋수다. 제주의 사업하면은 첫째가 관광사업 아닐까. 내 이 관광사업이 요새 그냥 침체를 했다는데, 그래도 이 관광지에 계신 우리 삼촌들 때문에, 그래도 이 제주도에 그 많은 것을 알려준 삼촌 때문에 좀 나아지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오늘은 예, 이 아름다운 곳, 이곳 서귀포 그리고 천지연에서 계신 우리 관광의 꽃, 이 삼촌들 한번 만나볼 군데 예, 천천히 날 따라 없어. 예? 무사 거기 가시냐면 예? 사실은 예, 내가 가전의 수다. 자연도 좀 보고 매일 시장만 돌아다니면 되겠나? 구석구석 다녀야지. 어디 삼촌들 따라 없어. 오늘은 서귀포다. 서귀포 빠빠라바 빠빠라바빠라바빠빠.
Sitting here in Avalon, looking at the pouring rain. The summertime has come and gone, and everybody's home again. Closing down for the season, I found the last of the souvenirs.
아! 아니 멋있는 구경만, 멋있는 거 구경만 하면 뭐하고 과. 그래도 이런 데면 또 사진도 딱 찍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는 우리 관광객 우리 삼촌들이 오면은 여기서 또 사진 찍어주는 삼촌이수다. 아이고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삼촌인 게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그 어이 뭐 아, 나 입어보랜 입어보. 이거 아. 이거에 관광 좀 이거 입고 찍는다는 수다.
아이고 좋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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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아무도 없고 오리만 왔다 갔다 하는구나. 여봐라, 김대감. <laughs> 아이고, 야, 사람이 의보고 이런 거 갖춰지니까 사람이 품위가 달라지지 않수가.
아, 여기다 쟁취가 하나 와야 될 건데 원 정말로.
어떻게 어울림수가? <laughs> 근데 예, 아이고, 세각씨, 세각씨.
세각시, 세각시 하게 마시. 아마 없으면 우리 여자 삼촌이 세각시 하는 거지.
아, 이런 거는. 아니, 세각씨는 이쁜 세각씨 데려와야죠.
빨리. 아이고, 삼촌이 이쁨수다, 삼촌이. 삼촌이 우리 세각시 옷 좀 좀 써. 예?
Come on, everybody. Clap your hands. Oh, you're looking good.
<laughs> 아이고, 우리 삼촌이 이 옷을 입어본 지가 벌써 오십 년 됐네.
오십 년 더 됐.
아이고, 근데 삼촌이 이렇게 여기서 이 사진 찍는 분 요새도 많이 있수가?
오십.
없수가. 요새 뭐 다 카메라들만 갖고 오지 마시. 아이고, 그 지금 여기서만 지금 계신 지가 몇 년 되죠, 수가?
그나 사십 년.
네?
사십 년.
여기서만 사십 년.
삼십삼에 여기 들어온. 칠십삼.
아이고.
아이고, 또.
근데 예전하고 이렇게 딱 변한 게 많이 있지.
그러니까 이 옛날 우리 이거 관광하기 전에부터 여기 앉았으니까니 엉망이 차가 여기까지 들어와 못 들어, 못 나가고 우리가 막 밀리고 이
예. 아. 아, 이 바닥에 연애 이런 거 아니었고, 예.
아니었죠. 이게 막 비포장도로도 이만저만 아니.
아. 아이고. 근데 나야 이제 지금 가짜 신랑이지만 진짜 신랑은 어디 있을까?
저기 저, 저 우리 할아버지 미남자 미남자
저기. 아, 저기. 아, 미남? 아, 지, 아, 근데 미남은 미남이다.
미남이 저기 있어 미남.
서귀포에서 미남, 제주시에서 미남,
아, 제주시에서도 미남돼.
제주도에서 미남, 제일 미남.
응.
옛날 영화배우 신성희보다 더 잘생기신 것이.
진짜로.
더 잘생긴 것이.
저봐 신성일보도
그러면 불러보게 하시. 여보 이리 오싸. 그러면.
여보 이리 오세요.
<laughs> 빨리 없어. 아이고 나.
아유 또.
아이고 우리 남자 삼촌이 이리 없어. 아이고 이리 없어. 진짜 옆에 쓸 자리에 이놈 있게 옷 입으라니 경험보다 질투나지.
아, 유당에 좋다.
<laughs> 아이고 결혼하신 지 몇 년 되셨을까 삼촌?
지금
내, 내년이 오십 주년.
예? 내년이 오십 주년 맞어? 아이고 그 칠순에다 오십 주년.
칠순에다 오십 주년.
야, 그건 잔치 양마가 엄청나게 크게 해야 되겠구나. 예. 아이고 근데 이렇게 끝까지 여기 관광지를 지키고 계신 이유가 있어.
우리가 아주 선발대 중에 관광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여기 지켰으니까.
여기 선발대 맛이. 그러니까 진짜
본토 본토 민이고.
여기 이 폭포에 진짜 꽃이구다.
산증인, 산증인.
예. 산 증인이고 꽃이고.
응?
한층
진짜 진짜 이 역사를 다 알고 계신 삼촌이구다. 근데
아주 제주도 일 호.
제주도 일 호. 근데 요새 하루에 사진은 몇 사람이나 찍어줄 수가?
아이고 전혀 안 찍지 전혀.
아이고, 전혀 안 돼.
전혀 안 찍어 마시.
카메라 종류는 건 다 가져오니까 전혀 사진 안
응, 전혀 안 찍.
그럼 수입은 뭘로 함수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좀 에, 재수가 좋은 날은 조금 벌어가지고 노인네가 뭐 요즘은 뭐 그나그나
왔다 갔다.
아니 경에도 벌어야지 마지.
만 좋.
그냥 뭐 살아도 안 찍으면.
아이 노인 노인네 수입은 요새는 아 어디가 어디 들어가지도 못하는 사람 천인이가 이런 거 있단만 해도 괜찮은 거지.
네. 남자들 돈 벌어야 되는데.
아이고, 또,
디카 때문에 그냥. 디카 때문에. 이제 아까 보난 결혼하신 지가 이제 오십 년 다녔는데 제일 처음에 어떻게 만났수가?
내년 오십 주년. <laughs>
어, 어, 어떻게 만났수가?
어저께 <laughs> 아, 우리 하루방에 얘기해줘.
아이고, 우리 남자 부끄러워. 그럼 우리 남자지 어떻게 만났수가 우리 여자 삼촌?
아, 그냥 그냥 댕기다 만났으게. <laughs> 야, 집이 찾아간 것도 아니고.
<laughs> 댕기당 만난. 아이고 솔직히 집에 첫눈에 어떤 만 어떤 반했어?
복수 얼마나 이거, 이거 고지? <laughs>
아, 겁내 겁내. 저기 누가 프로포즈 누가 했수가?
<laughs> 우리 신랑.
<laughs> 그 프로포즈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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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수가 어떤 어떤 어떤
아이고.
아이,
어떤 뭐 결혼할 기여 안 할 기여 그런 했수가?
그런 말을 처음은 넣어서 쓰게.
그러면 어떤?
어, 그냥 정들, 정드니까 결혼하게 된 거죠.
예, 결혼할 때 삼촌이 어떤 말 했수가?
<laughs> 말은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기억이 안 나.
아이고 두 분 다 막 부끄러워. 아이 지금도 오십 년을 살아도 아직까지 부끄럽고. 예. 근데 오십 년을 살고 여기 장사가 지금 사십 년 넘었더니 근데 여기 제일 처음에 장사는 어떤 하게 됐수가?
예. 사십 년. 저기 그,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음,
사진관들이 몇 개 있었는데 사진관 실내에서만 잘 안 되니까 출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정들게 된 거죠. 어, 이렇게 이제 관광 시작하기 이전에 우리가 몇몇 모여가지고 전국을 일주하면서 관광 사업에 한번 기여해보자 해가지고 회의도 통하고 제주시 협회도 생기고 만들었고 그래서 이게
아, 아 그러면 이 협회를 만드시고 이렇게 제일 처음에 하신 게 삼촌이구다.
어, 황, 어, 관광하기 이전부터 어,
예. 이전부터. 아이고 진짜 우리 제주도 관광 사업에 진짜 제일 처음에 씨 그 초를 땅에다가 씨를 뿌리신 우리 삼촌들.
음, 어,
음.
아이고 정말 대단한 삼촌들 우리가 만났수다.
관광도 몰랐지 뭐.
이렇게 각 관광지 전국을 돌았죠. 그 당시 육십칠 년도 오토바이 다섯 대 가져가지고 다섯 사람이서 그죠?
아.
그 후부터 만장구리, 협재구리 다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찍으면 어떻게 나오는가 그거 알기도 하고 사진 찍어 팔기도 하고 거기서
아유 근데 가만히 보면 이것을 내가 입을 게 아니오다. 이거는 임자는 따로 있어 마시게.
신랑이야.
이거 다 클, 다 클러졌어 이거.
신랑.
<laughs> 아이고 이제 이제 제대로 이제 이제 짝이 맺어줬다. 아이고야. 이러니까 나도 편하고 삼촌들도. 아이고 정말 새색시 닮다 새색시 닮아.
아이고. 이제 칠순인데 새색시가 될 수는 없.
아이고 아이고 새색시 새각시 가수다.
<laughs>
이거 예 우리 여자 삼촌이 남자 삼촌한테 이 한마디 어떤 고맙다니까 한마디 해줍사.
예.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날 이끌어준 데 대해서 감사합니다.
아 삼촌도 한마디 해줍사.
감사합니다.
이거
<laughs> 아, 이제까지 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연아 이제 여기서 이제 뽀뽀도 한번 하고 한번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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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뽀뽀 한번 하게 마시 뽀뽀 사랑하면 뽀뽀.
예.
에이 아이 한 번만 한 번만 하게 마시. 나 보고 싶다.
어. <laughs>
아이 한 번만 한 번만 더 하게 마시 한 번만 알고.
I can't live if living is without you. I can't live. I can't give anymore.
아이고 여기는 이게 사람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림 그려주는 데 있수다 이거 삼촌. 아이고 젊은 삼촌이신 게. 아, 아, 만나볼까 마시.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는 삼촌이 화가 삼촌인 게 화가 삼촌. 아이고야. 예 무슨.
그냥 그림
야, 잘 그렸수다 예. 이게 누구과 이게?
탤런트.
탤런트. 아 김태희 김태희 김태희. 야 이거 진짜 그린 것과. 야, 잘 그렸다 얘. 막 그냥 막 사람이 살아있는 거 남수다. 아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몇 년째 그림 그리는 수가?
한 육 년 됐어요.
여기서만 육 년 말씀. 아이고야. 그래? 지금이나 이제 봄이나 이렇게 계시면 겨울에는 추워 어떤 수가?
겨울에는 안 나와요.
<laughs> 근데 얘 뭐 이거 그냥 노력으로 되는 것과 이거 다 천부적인 재능과 소질이 되는데 어떤 나도 이거 그렇지 건가 보러 건데 삼촌이 나 안 그려준다느니 바꿔난 이제 삼촌이 안 접사. 나 삼촌이 내가 그려주구다. 나도 나도 화가 화가 한번 대보젠.
그래, 하나 그려줘요.
아이고 매일 얼굴에만 그림 그렸지 한번 내가 내가 여기다 그림 한번 그려보구다. 야 그러면 얘, 얘 모델 그 포즈 좀 취했어. 그, 예. 그리쿠다 얘.
Your every thought, your everything, your every song I ever sing. Summer, winter, autumn, and spring. And were there more than twenty-four hours a day, they'd be spent in sweet content, dreaming away.
이거 잘 나왔어. 이게 내가 봐도 이거 예술이다 얘. 딱 보시니까 어떨 수가?
어, 그림 잘 그렸어요. 아유, 실력 있어요.
기과.
예.
그럼 나 이제 화가도 됨 수가?
하면은 안 되겠는데? <laughs>
그럼 얼굴에는 어떤 게 잘 될 수가?
아, 얼굴은 멋있게 그려졌어요. 얼굴 그림이 더 잘 그려졌는데?
그럼 난 계속 얼굴만 그래야지.
Hey, no vayas presumiendo por ahí, diciendo que no puedo estar sin.
아이고, 여기 어쩐 일이과 삼촌들?
아, 관광 기사인데요.
아, 기, 기과? 아이고, 삼촌들이 우리 제주도의 발이우다 발.
예,
아이고, 요새 어떤 저 힘들지 않수가?
너무 힘들어요. 저 개인 택시 하는데요. 요즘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삼촌도 개인 택시 함수가.
예.
아이고, 운전하신 지가 이 택시 하신 지가 몇 년 되셨수가?
예. 택시는 개인 택시 받은 지 한 이 년 됐는데요. 시외버스 타다가, 버스 타다가 개인 택시 받았죠.
아, 원래 버스하고니. 아, 그래. 근데 어떻게 택시를 받아도 경기 나쁠 때 받았수가 게.
개미맛이 버스 본 것보다 못하니까.
아이고. 아, 기과 경영과.
<laughs> 택시 파리 개인, 개인 사업자지 버스보다 못해요.
아이고,
가스값이 엄청 비싸버리니까 시내 뛰기도 힘들고 이렇게 관광이나 한번 나오면 그런 대로 편하고,
가정도 많이 힘들구다 예.
예, 힘들죠.
아이고, 그래도 어떡하고가 삼촌이 아마 힘이 내야지 또 이제 집안이 편안하니까.
개미맛이 돈을 하영 벌어다 준 날은 반찬이 조금 좋아지고 조금 벌어진 날은 <laughs> 조금 여보 힘들어도 우리 부지런히 살아가자. 여보 사랑해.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다른 삼촌 계신 게. 아이고, 삼촌은 여기 버스 하심수가?
예.
아, 그럼 무슨 오늘 고등학생들 예?
고등학생 말씀.
아, 고등학생들 요새 어떤 학생들 많이 옴수가?
아이고, 차가웠을 말씀.
아, 기과.
어.
아, 그럼 이제 관광 성수기 됐네.
예.
어, 그러면 쉬는 날은 또 이수가?
쉬는 날, 예. 주말에.
주말에만 예. 그게 지금 몇 년 되셨수가 이 버스 하신 지가?
나 한 이십 년 됐어.
아이고, 게 힘들구다. 그 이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해서는 또 어떻수가?
아, 지금 기사들은 힘들지 말씀.
아, 예전에는 좀 편안하고 예.
예전에 그래도 확실히 먹고 살았는데 요즘은 경제도 어렵고 어, 또 관광손님들 와서 돈 쓰는 것도 없고 조금 힘들어요.
그러면 가장 좋을 때는 언제부터?
좋을 땐 이렇게 제주도에 손님이 많이 와주면은 고마운 거고.
많이 가지고. 그럼 손님들을 딱 오셨을 때 이게 맞이하는 또 이제 그 마음이 자수가 어떤 어떤 마음일까?
그렇죠. 아, 이거 잘해서 보내드려야 또 다음에도 손님이 오, 찾아오게끔 잘해서 보내드려야죠.
아이고, 잘해서. 그러면 예, 이 땅 딱 카메라 딱 와서 예, 저기 우리 사모님한테 한 말씀 해주소.
아이고, 우리 집사람 뭐 나와서 열심히 돈만 많이 갖다 주면 좋아하니까.
아이고, 게 아니우다 아니우다. 그래도 그 돈만 사모님이 돈만 건강하게 그게.
음.
아이고 항상 사모님은 보난데 집에서 어떤 사고 안 날까 조심조심 그 마음 아닐까.
그야 그 당연히 경험해보죠.
그냥 한 말씀 이제 사랑한다고 좀 고라집 싸게.
여보 사랑해.
아이고 이거 참. 아이 사랑을 한다는 말 이거 뭐 안 해봐신디.
아이고 해줘 싸게.
어이, 어이 경우 엄마 사랑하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제주도 제주도 사람들이 이렇게 무뚝뚝하다 좀 부드럽게. 여보 <laughs> 당신만을 사랑해.
여보 사랑 사랑해.
그거를 삼, 우리 삼촌이 여보 삼, 삼촌이 한번 해보세요.
아 참말.
예, 예, 여보 사랑해.
삼촌이.
걱정하지 마라. 어, thank you.
We are what we're supposed to be. Illusions of your fantasy. All dots and lines that speak and say.
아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꿀을 가지고 실을 만듭니다.
꿀을 가지고 씨를 만들어 마시?
예. 이게 꿀하고 엿기름하고요.
이거. 예.
삼 일 동안 끓이고 일주일 동안 숙성을 시키면 이 덩어리가 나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사람 손으로 일 분 안에 만 육천 가닥의 실을 뽑는데요. 달지 말라고요. 이건
일 분 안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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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어,
만 육천삼백팔십사 가닥의 실이 나옵니다.
그거를 실수 이수가.
예, 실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몇 년 해줬수가?
십삼 년째입니다.
십삼 년째 마서.
예.
아이고야.
자, 보세요. 하나, 둘, 넷, 여덟입니다.
예, 둘 개, 넷, 여덟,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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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계속 배수로 갑니다. 열여섯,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천이십사인데 중, 중국이 자랑하는 기스면 두께가 바로 이겁니다.
열여섯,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천이백십. 아, 경에 또
그러면 이천사십팔, 사천구십육, 팔천백구십이, 일만 육천삼백팔십사 가닥입니다.
이천사십팔, 사천구십육, 팔천백구십이, 일만 팔.
자, 하이,
이야, 이거 무슨
하이라이트는 이쪽입니다.
하이트나 또 그쪽 함수가?
자, 이러니까 치아가 약하신 어르신들하고 단 거 싫어하신 분들이 진짜 전혀 치아 달라붙거나 달지가 않는 우리나라 전통 궁중다과인 백년초입니다. 타래라는 겁니다. 안에는 땅콩, 깨, 잣, 호두, 아몬드, 백년초가 들어가고요. 둘둘 말아서 얼려서 드시면 더 맛있고요.
이야. 아니 이렇게 이거 아무나 이렇게 막 하질 못할 거다 얘.
아무나 있으면 아무 데서나 보시, 보실 수가 있었을 건데.
개매 맛이 개매 맛이야. 처음 봤어 이런 거.
예.
아이고, 잘도 맛있겠다. 예. 잘도 맛있겠다. 입에 넣으면 싹싹 녹지. 예.
예, 사르르 녹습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예? 하나 주고 가.
예.
아, 그래 하나 먹게. <laughs> 안 먹어봤지. 예. 나는 먹, 먹, 먹습니다.
손바닥이요.
<laughs> 네.
한 입에 넣어 드셔보세요.
나나 먹어볼구다. 응?
입에 넣어놨니? 없어져 버렸다.
A body has a right to, and shaking me up so that all I really know is here you come again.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어짜가 저짜가 저짜가 배. 아주 서귀포는 아름다운 곳이야.
And here I go.
아름다운 서귀. 에? 여기 삼촌 하시게. <laughs> 여기도 삼촌. 아이고, 아무도 진짜 삼촌 이거 어떤 일일까?
어떻게 와네?
예?
어떻게 와서?
아, 이게 오늘 예, 여기 서귀포 칠십 리 그 저가 칠십 아 저 저 저 저 저 아 천지연 폭포에 아, 크게 돌랑.
아, 칠십 년에도 좋은 거지, 여기야.
아, 맞다 서귀. 근데 오늘 어디 배 안 나가신데 어떤 이수가?
어, 파도 세네.
아, 못 나가 수가.
응, 바람 불고 오면 우리 벌이도 안 되시네.
아, 기과. 근데 놀 때는 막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닐까?
아, 시도 얼마나 우리는 하루 벌어 하루 먹기 때문에 어떻게 살 거라, 이게. 날이 벌어야 바닥에 돈 벌으면 살죠.
아이고, 그냥 바람 부는 예 파동청 못 나갔구나. 예, 그럼 삼촌 배가 어느 곳과?
응, 바닥, 바닥. 요거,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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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룡호, 저 빨간 깃발.
요거 마시나? 아, 여기서 어떤 많이 낚이는 수가.
몰라까는 사람 속상해 죽으지 거라.
안 낚게 맛이?
응.
아이고, 어떤 아카라 많이 낚게 낚게.
기름값은 오르지.
기름값 올리는.
아, 어떻게 살말이라 이거 조금 도와줘야죠, 어민들이. 아, 우러지 거라, 우러지 거라.
에이, 우리 그러지.
응, 아이고, 아이고, 그러저러 이거 큰일 났죠, 큰일 났어.
우리 삼촌들이 잘 사야 될 건데 이 기름값도 올리고 이게 큰일 났.
아, 새끼들 공부는 시켜야 될 거 아니라게.
개맹 마수사 공부시켜야지 나같이 안 되지. 에이.
이 파도는 세지.
예.
아, 이거 어떻게 이거 해줘야지, 이거 어떨 거라, 이거. 속상해 죽을 거라.
김해 맛이 큰일이구다. 예. 근데 서귀포에 이제 이 배들이 한 몇 척 되는 수가?
여기 한 오백 몇 척 돼요.
오백 몇 척 마서.
어, 무지개 많지.
그 오백 몇 척 되는데 오늘 여기 다 못 나갔니? 작은 배는 큰 배랑 예.
어, 그런 작은 배, 큰 배의 인원수만 한 사람에 한 사람에 오백 명 아니.
예.
그 밑에 자식 딸린 사람이 몇 사람이라, 이 사람 생각해봐.
정엔 배 한 척에 거기 사람 또 일하는 사람 척 세 사람이 그러면은 삼, 십오, 천오백 명에다가 자식의 둘만 와!
이거 보통 어, 세 사람씩 생각해보자. 이. 그 자식들은 또 생각해봐. 아이고, 참 엄청나, 엄. 그 누게 먹이 살릴 거라기.
와! 야, 이거 진짜 큰일이다, 큰일이야.
그런 내가 빼가 빠지게 노력해도 아프지 말아가네. 팔십 대까지 노력해 이 바닥에 생활하면 자식들 먹이 살려야 될 거 아니. 예?
이 손 갖다가 다 자식들 먹여 살린 거 아닐까, 게.
이게, 이게 뱃사람이지, 뱃사람.
개매 맛이, 아이고, 게, 손 보라, 아이고, 손 다, 다 개수게, 손이. 근데 얘, 이 손이 어떤 손보다 아름다운 손이오다. 이 손.
이게 자식들을 알아주는 거, 갱이도.
마수다. 어쩔시고 저쩔시고 들어간다. 아픈 바다 건너 들어간다. 여기 계신 우리 삼촌 바닥 나가 고기 많이 잡아서 부자 되고 면세유 기름값 내려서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시고 내려가고 어쩔시고.
The only girl I care about is gone away, looking for a brand new start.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when she left that day, along with her she took my Rain, please tell me now, does that seem fair? For her to steal my heart away when she don't care.
화이팅!
에디.
예!
Somewhere far away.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짠짜잔. 아이고, 오늘은 서귀포하고 또 예, 천지연 폭포에서 아이고 관광버스 이렇게 운전하시는 우리 삼촌도 만나보고 예, 또 배 타는 삼촌도 만나보고 하여튼 또 뭐 아까 봤지 예? 그 뭐냐 그 광 저 광 수학여행 온 학생들도 보고 예, 아이고 저기들도 보고 하여튼 어떤 재미있수가 경해도 제주도의 사업을 이끌어가는 것이 또 이 감귤 사업하고 또 이 관광 사업 아니까 내 관광 사업에 종사한 삼촌 만나보신디 어떤 재미나수가 아이고 개매 맛이 재밌다라니까 다행이다. 경해도 마지막 우리 마지막 그 배 타는 삼촌 보니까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도 어떤 하고가 희망이란 걸 잃지 말고 사십사. 그리고 삼촌들 건강해야 됩니다. 예, 건강이 재산이고 예, 그것이 꼭 건강해야지만 희망도 있는 거고 하여튼 뭔지 모르겠다 말해. 하여튼 아, <laughs> 하여튼 다음 주에는 여름이 언제 어디로 갈지는 어디로 갈까? 하여튼 좋은 데 갖고 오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아이고, 아이고 참 깜빡했다. 아이고 아고 그 운전하시는 그 삼촌들이 준 거예 여기 이렇게 칠천 원 이렇게 줬수다. 하여튼 이것도 예 소중하고 소중하다. 삼촌들 하여튼 고맙수다. 그럼 예 각설이는 감수다. 건강하십사. 다음 주에 뵙고다. 예 감수다 감수다 감수다.
Falling for you, whatever you do. 'Cause baby, you've shown me so many things that I never knew. Whatever it takes, baby, I'll do it.